안녕하십니까, 자본노동자입니다. 오늘도 경제 이야기를 좀 해볼 겁니다. 이십오만 원 지원금 이슈입니다. 민생회복지원금 명목인데 이게 약간 소금물 성격이 있습니다. 최근 환율이랑 물가가 많이 올라서 서민경제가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돈풀기 정책은 이 상황을 악화시키죠. 특히 조금 더 마음에 걸리는 부분은 이게 다 안 그래도 힘든 미래 세대에 큰 부담으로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에어컨 켜놓고 보일러 튼 다음 이불 속에 들어가서 얼굴 내미는 건데 저도 이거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관리비는 많이 나오더라고요. 관리비는 어차피 제가 내는 돈인데 정부 예산, 세금은 다 미래 세대가 내죠. 특히 재정 자립도 낮은 일부 지자체들이 백만 원 주겠다, 오십만 원 주겠다는 얘기를 합니다. 내는 사람들 힘든 건 모르겠고 일단 나는 눈먼 돈 땡기겠다 이거죠. 아, 나라가 힘들다고 이렇게 해도 되나, 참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모습입니다. 아니, 자본노동자님 너무 냉정하시네. 그렇다고 지금 서민경제 힘든데 외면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맞습니다. 지금 뭐라도 해야 하는 게 맞죠. 여기서 조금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여야가 보조금 정책만 고집하지 말고 체불임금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 좋겠습니다. 말이 임금 체불이 사실상 임금 절도거든요. 경기가 힘드니 돈을 돌려서 활기를 넣자. 이 정책 효과에도 잘 부합하면서 미래 세대에 대한 부담 증가는 보조금에 비해서 매우 낮은 정책, 그러면서도 훼손된 사회적 신뢰나 불합리한 경제 질서를 바로 세우는 정책. 저는 우리가 체불임금 문제를 해결하면 굉장히 다양한 이슈가 해소된다고 봅니다. 지금 한국 체불임금 규모가 일조 팔천억 수준인데 이건 옆나라 일본의 백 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경제 규모만 보면 일본이 대한민국의 세 배 정도인데 그 백 배에 달하는 임금 체불이 있다? 어이가 없는 거죠. 특히 일용직이나 건설 현장에서 피해 사례가 많습니다. 이분들이 사실 설을 앞두고 제일 경제 사정이 어려운, 말 그대로 서민경제 위축에 직격탄을 맞는 분들인데 왜 업주들이 벌금만 내고 임금을 체불하는지, 왜 이렇게 큰 규모로 임금 체불이 발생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얼마나 되는지 진짜 민생에 관심이 있으면 먼저 확인하고 문제점을 파악해야 하는 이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결론은 눈먼 돈 퍼주지 말고 떼인 돈 받아주자. 예, 자본노동자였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저녁 보내시길 바랍니다.